코로나 시대는 거리두기 차원에서 그렇고 혼자 이렇게 집에서 혼술이 최고입니다. 집 앞에 장이 서가지고 이렇게 굴 한 바닥, 굴 한 봉지 사고 소성주 한 병에서 이렇게 바로 또 찢은 망상어 찜하고 양념찜하고 이렇게 막걸리 한 잔, 코로나 시대의 낙입니다. 자, 좋습니다. 역시 싱싱한 굴. 굴은 깨끗이 닦아가지고 간장 조금 식초 넣어가지고 이렇게 상큼하게 먹는 것이 제일 깔끔한 맛입니다. 좋습니다. 느타리 버섯. 예. 시래기찜. 코로나 시대의 혼술 함께 즐기지 못하니까 영상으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고입니다. 자, 망상어 찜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갑니다. 이건 부산에서 낚시로 잡은 거 공수한 겁니다. 코로나 시대의 혼술 이렇게 반주로 한잔 하시면서 거리두기 코로나 시대의 멋을 즐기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코로나를 극복하는 그날까지 혼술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